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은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장안면 속리산 가는 길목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작은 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선이라도 차량 통행이 그다지 많이, 많지 않은 곳입니다. 네, 그래서 진입이 아주 좋고요. 계획관리지역으로 오백오십이 제곱미터 백육십칠 평입니다. 예, 남향밭이 되겠습니다. 현재 돼지 감자가 심겨져 있고요. 예, 지금 보여드리는 이 밭이 되겠는데요. 조금, 예, 도로보다 조금 낮습니다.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농막 갖다 놓고 주말 쉼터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체류형 쉼터, 주말 농장지, 농막지로 추천합니다.
그리고 요 땅은
이곳은 속리산 아이씨에서 약 십 분, 보은 시내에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
아, 이건 이제 참고로 요 땅은 흙을 좀 음, 채워야 될, 예, 그럴 땅입니다.
메꾸셔야 돼요. 예, 그렇죠.
좀 이 차선 도로보다 깊습니다.
도로보다 조금 낮, 낮습니다.
예.
예.
다시 얘기해주고 이 땅은 도로보다 낮아서 흙을 좀 채워야 된다고.
예, 지금 보시다시피 이 토지가 되겠는데요. 예, 여기가 이제 도로보다 이렇게 보면은 좀 낮습니다. 그래서 흙을 채우면 아주 좋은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이렇게 이 차선에서 접해 있습니다. 남향밭이고요. 이제 경계를
들어가서
어, 여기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쪽으로. 저희가 아까 토지를 이렇게 뺑 둘러가면서 보여드립니다.
이제 여기서부터 기적이죠.
그렇죠. 여기가 이제 끝 경계입니다. 아까 시, 시작이 그쪽에서 시작돼서, 예.
주인분께서 돼지 감자를 심어놨다고 그러는데 돼지 감자를 엄청 심어놨네요.
그러시네요. 예. <laughs> 이제 이렇게 작은 땅이 또 구하려면 또 힘듭니다. 그래서 백육십칠 평의 예, 작은 토지입니다.
이 차선 도로에
예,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진입이 아주 좋고요. 또 도로를 바라보면 남향입니다. 예.
그 뒤에는 다른 분 땅이죠.
뒤에 땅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예, 뒤에는
그렇죠. 여기는 다른 사람의 토지가 되겠습니다.
예, 토지. 예, 예. 그리고 이제 요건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땅이죠.
장안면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작은 땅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